잠깐!
뭐야? 이런 씨.
야, 그냥 가지.
아, 네가 뭔데? 이게 모자 돼?
야, 너 일로 따라와봐.
아, 이게 귀엽다고 바지까지 기어 오르네?
아우, 이걸 확.
저기 근데 이거
뭐야?
아우, 아이씨.
야, 너 언제 신고한 거야?
어? 아까 너네 왔을 때부터.
야, 대박 센스 쩐다.
아니야.
너 수학할 줄 알아? 너 한 문제도 못 풀잖아, 수학. 내기 할까?
네 개 하자, 네 개.
어. 오, 야.
오오오 아.
야, 야, 괜찮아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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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, 괜찮아.
안 다쳤어?
아, 별거 아니야.
어, 야, 길이 좀 별로다.
아, 아, 별거 아니야.
아.
이런, 이런 길도 많고.
야, 진짜 안 다쳤어?
아, 모르겠는데, 아, 좀 아프다. 어.
가자, 가자, 가자. 오, 야, 야, 야.
오, 살살, 살살, 조심해, 조심해. 아파.
괜찮아? 야, 횡단보도 아직 먼데 어떡하지?